얼마 전 변요한 주연의 영화 보이스 무대 인사를 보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이스 프로듀서 박정영입니다. 네, 황금휴일에 또 보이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배우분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깡칠이를 연기한 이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이스에서 총본부장 역할을 맡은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서준 역할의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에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저희 영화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어, 자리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꼭 필요한 영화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나서 생각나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추천해 주시고 좀 여기저기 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날씨도 너무 좋잖아요. 또 영화 보시고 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에 피곤하실 텐데 많이들 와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오늘이 이제 일주일째인데 이제 시작입니다. 어, 많이 입소문 내주고 저희 영화도 보이스피싱 백신 영화라서 보시고 나면은 어, 약간 전화 한 번 더 받으실 때 <laughs> 의심할 수 있는 <laughs> 그런 게 있거든요. 어쨌든 많이 이렇게 소문내 주셔서 어, 응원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 잘 보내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극장에 찾아주신 관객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 영화, 저희의 어, 감정과 마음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영화 만들었습니다. 영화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스포 하나 해드릴까요? 네. 영화가 재밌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기다리는 어머니 아버님들 계시는데 영화 선택 잘하신 것 같고요. 저희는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그렇게 순식간에 떠나버렸어요. 저희 아이가 태어나서 처음 본 연예인이라며 변요한님 너무 잘생겼는데 마스크 때문에 자세히 못 봤다고 너무 아쉬워했어요. 마스크로 가려도 가려지지 않는 빛나는 모습에 감탄했답니다. 영화 보이스는 지금도 수없는 피해자를 만들고 있는 순식간에 당할 수밖에 없는 보이스피싱의 위험함과 또 방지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는 꼭 한 번 이상 봐야 하는 영화입니다. 가족과 함께 꼭 보세요. 강추해요.